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어제 이 신림동 흉기 난동 현장을 방문했죠. 그러면서 사이코패스 범죄를 언급했는데 그 목소리 듣고 오시겠습니다.
돌아가신 분의 피해자의 명복을 빌고 그리고 유족께도 정부의 각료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최근 사이코패스 범죄로 보이고 사이코패스 범죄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예방하는 것도 국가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사안 계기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런 사이코패스 범죄를 예방하고 막을 수 있는 체계적인 방안을 좀 더 연구하고 준비하겠습니다.
자, 구자준 기자, 사이코패스를 한동훈 장관이 언급하긴 했습니다만 아직 검사를 한 건 아니죠?
예, 이제 구속이 됐으니까 검사를 할 걸로 보입니다.
예, 저희가 그래서 과거에 주요 흉악 피의자들의 사이코패스 점수를 좀 봤는데 구자준 기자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일단 사이코패스 진단검사는요, 40점 만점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가운데 25점 이상이 되면 사이코패스로 간주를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유영철이, 연쇄살인범 유영철이 38점으로 가장 높았고, 그 뒤로 보험금을 노리고 남편을 살해한 이은해, 미성년자를 성폭행한 조두순, 그리고 부산에서 또래를 살인한 정유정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사이코패스를 판단하는 기준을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로 대인관계입니다. 과도한 자존감, 그리고 병적인 거짓말, 남을 잘 속이고 조종한다. 이런 부분, 대인관계에서 사이코패스를 판단하는 기준이고요. 두 번째는 정서적인 측면입니다. 후회 혹은 죄책감이 결여돼 있고 공감 능력이 결여돼 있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지 못하는 점, 이런 부분이 특징이고요. 세 번째는 생활 양식인데요. 기생하는 생활, 그리고 현실적이고 장기적인 목표가 없고 충동적인 것. 네 번째로는요, 반사회성인데요. 사회에 부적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 씨는 일단 전과 3번 외에도 청소년 시절에 소년부로 송치됐던 전력이 14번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사회적인 행동을 보여줬던 그 전력이 있고요. 다른 부분도 진단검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지만 전문가들은 조 씨의 잔혹한 범행을 볼 때 사이코패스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인터넷이나 SNS 상에서는 이 조 씨에 대한 여러 신상 정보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나이부터 이름, 키, 살고 있는 곳, 과거에 일했던 전력 등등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거는 아직까지 확인된 건 아닌 거죠?
그렇습니다. 온라인에서 조 씨의 지인이라는 사람이 어떤 일터에서 조 씨를 만난 적이 있다라고 하면서 글을 올린 게 있는데요. 여기에는 뭐 이혼을 했다던가 도박빚이 있다던가 뭐 대림동 출신이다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 전부 제가 확인해 보니까 사실이 아니거나 아직 밝혀진 바가 없는 부분입니다.
예. 예.
예컨대 대림동 출신이라는 건 사실이 아니고요. 이혼을 했다거나 빚이 있다거나 이런 부분은 확인되지 않은 부분입니다.
예.
빚 때문에 범행을 했다, 생활고로 범행을 했다 이런 범행 동기는 아직 조사를 더 해봐야 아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신상 공개를, 조 씨에 대한 신상 공개를 해라 이런 여론도 좀 들끓고 있는데요. 신상 공개에 대한 경찰이 판단을 하겠지만 규정을 거쳐서 경찰이 범죄가 수단이 잔혹하고 그리고 또 잠시만요. 범죄 수단이 잔혹하고 그 피의자가 죄를 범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가 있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경찰이 공개 여부를 결정하고 그 뒤에 신상공개위원회에서 타당성 여부까지 결정하면 조 씨의 신상공개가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자, 저희가 화면을 좀 모자이크 처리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워낙 흉악범죄를 저지른 피의자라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또 이런 흉악범에 대해서는 사형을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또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물론 사형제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형제도를 유지해야 되느냐, 없애야 되느냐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어 왔는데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여기 대해서 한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100% 정답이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법무부가 그동안에 흉악범으로부터의 국민 보호라든가 인권 보호라든가 이런 식의 여러 가지의 문제를 고려해서 사형제도에 대한 입장을 가지고 있었지요. 사형제도가 지금 엄연히 존재하는 상황이라면 지금 현재 헌법 시스템과 이 법 시스템에 맞게 절차적 이 제도를 구비하는 것은 필요한 거고요.
자, 김용남 전 의원님.
예.
우리나라에 사형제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사형은 집행된 거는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마지막으로 사형이 집행된 게 1997년도 김영삼 정부 말기에 지존파 사건 그 범인들에 대해서 사형이 집행된 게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26년 동안 사형 집행이 없었죠. 근데 그동안 사형 선고가 확정된 범인들은 꽤 여러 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형은 확정됐는데 집행되지 않은 상태로 지금 26년 이상이 흐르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사실상 사형제도 폐지 국가로 분류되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 실현되지 않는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집행을 하려면 법무부 장관이 결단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한동훈 장관이 저렇게 말씀하실 게 아니고 본인의 책무거든요. 그래서 법무부 장관의 결단이 필요한 시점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억울한 피해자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신중한 집행이 필요하다는 말씀도 드리면서 저희가 한동훈 장관 소식으로 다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 한동훈 장관이 아까 저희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신림동 이 흉기 난동 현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근데 요즘에 한동훈 장관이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법무부 관련된 내용이 아니어도 그런 것 같은데 그 장면 저희가 모아봤습니다.
영어도 좀 안 되고 저희 파파고라는 이런 걸 통해서
아, 그렇죠. 파파고하고 통역관을 저희들이 이제 통역관을 동원해서 하고 아직까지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 많이 더우실 것 같아요. 더운 나라에서. Are you okay? Okay? <laughs>
지역민과 국민을 잘 살게 하고 싶습니다. 그 방법을 많이 알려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검찰이 단순하게 누구를 처벌하는 기관뿐이 아니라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것이 기본 임무거든요. 감성적인 말을 앞세우는 것보다는 행동을 통해서 도와드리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저는.
자, 김근식 실장님.
예.
저희가 이제 최근의 행보입니다. 지난 10일부터니까 불과 뭐 2주밖에 안 됐습니다. 전남도 가고, 그다음에 제주도 가고요. 또 이민정책도 얘기하고 또 기업인들도 만나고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좀 법무부 장관과의 행보와는 좀 달라 보입니다.
그동안 이제 한동훈 장관이면 항상 뉴스를 이제 뿌리고 또 뉴스를 끌고 다니는 셀럽 같은 장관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논란도 있고 화제가 됐습니다만 지금까지는 주로 했던 게 법무부 장관의 역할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발언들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제 국회에 뭐 출석하거나 그런데 행사에 갔을 때 기자들이 마이크를 대고 질문했을 때는 대부분 이제 법무부 장관으로서 사건과 관련된 거, 검찰의 수사와 관련된 거, 특히 야당 인사의 어떤 검찰 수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예컨대 뭐 불체포 특권이라든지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질문하면 그게 이제 법무부 장관의 역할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답변을 했고 그 답변이 아주 시원시원하게 또 논쟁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치적인 어떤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는 좀 특별하게 지방 순회를 좀 했어요.
예.
전남 영암 조선소로 갔고 김영록 전남지사를 만났고 제주 가서 특별 강연하고 제주 재심 수행단 격려하고 엊그제는 이제 신림동 그 흉기 난동 현장을 갔다 왔는데요. 저도 아직까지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법무부 장관의 역할과 책임 권한 밖의 이야기는 저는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남 영암 조선소도 아시다시피 지금 조선업계에 그 근로자가 없기 때문에 외국인 근로자가 많이 필요한데 그분들의 이민 비자를 신청하는데 비자 그 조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방문을 했던 거고요. 김영록 지사 같은 건 조금 애매합니다만 그 김영록 지사가 법무부를 한번 방문한 적이 있어서 그에 대한 답방 차원에서 이제 전남도를 방문을 했고요. 4.3과 관련된 건 뭐 그건 법무부의 역할이니까 재심을 받고 청구하는 게. 그리고 이제 유일하게 제가 볼 때 장관의 역할을 좀 벗어난 건 제주포럼 강연입니다. 저건 이제 대한상공회의소 초청으로 한 건데 그 강의의 내용이 법무부 장관과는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건데 한국 현대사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그렇죠. 예. 이승만 전 대통령에 대한 칭찬 등등 있었죠.
그랬습니다. 그다음에 인식, 그다음에 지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는 어떤 본인의 어떤 역사관, 미래관 이런 것들을 좀 담고 있는 것이어서 그건 제가 볼 때 법무부 장관 역할은 아니라고는 할 수 있지만 또 워낙 지금 유명한 사람이 돼버렸기 때문에 특별 강연에 가갖고 자신의 이야기를 소신 있게 이야기한 것 같아서요. 조금 더 보폭을 늘리고 있는 건 분명히 맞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이게 무슨 뭐 정치적 행보로 보는 건 아직은 좀 과도한 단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김 실장님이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한동훈 장관은 취임 이후에 야당과 또 야당 의원들을 향해서는 이제 쓴소리를 참 많이 했었죠. 특히 이제 체포동의안을 국회에 가서 설명하는 과정에서는 여러 가지 강경한 발언을 내놓으면서 야당 의원들의 반발도 사고 그랬었는데, 자, 남부원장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떠세요? 이게 정치를 하려고 하는 행보다 이렇게 판단을 하세요?
제 생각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이 이미 법무부 장관이 정치 행보를 하고 있다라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일주일 새 전국 행보를 한 걸 보면 사실 대한민국이 하루 생활권이거든요. 근데 2박 3일 정도 수행원을 다 대동한 그런 지방 일정을 했던 법무장관이 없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차기 대권 주자로서의 그 자신의 위치를 더 공고하게 하기 위한 그런 일들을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굉장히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이례적인 일입니다. 뭐 저희가 정치적이라고 판단하지 않는 게 이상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지난해 9월에는 한동훈 장관이 신당역도 살해 현장에 가서 비공개로 또 그때는 갔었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피해자를 지키지 못해 안타깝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또 어제도 가서 사이코패스의 관리 감독을 방안을 고민해보겠다 또 이런 대안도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 행안부, 행정안전부 장관이 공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청장이나 또는 법무부 장관이 소관이 된다고 할 수 있을 텐데 어쨌든 가장 발빠르게 먼저 현장에 도착한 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었습니다. 조금 전에 과연 이것이 정치적 행보냐 아니냐 갑론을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본인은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총선 출마한다는 얘기가 좀 막 돌고 있던데.
제주에도 그런 얘기가 돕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런 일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저는 법무장관으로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을 더 열심히, 더 선의를 가지고 할 수 있도록 그냥 하루하루 노력하겠습니다.
네, 10명이 넘는 장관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장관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 앞으로 정치적 행보 그리고 이제 내년 총선이 이제 코앞이기 때문에 출마할 거냐 말 거냐로 이제 수없이 많이 논란이 있었잖아요. 저는 한동훈 장관도 사실은 정치적 DNA가 흐르는 사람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또 출마할 수 있는 충분한 우리 당의 자산이 되기도 하고, 그렇지만 출마를 결심하고 실제로 그걸 실행에 옮기려면 본인의 뜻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의 초대 법무장관으로서 대통령이 지명해서 올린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일종의 승인과 허락 없이는 사실은 국무위원을 지금 박차고 나가서 총선을 준비하기 쉽지 않다.
예.
그래서 대통령과의 의견 조율이 가장 우선적인 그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아, 법무부 장관뿐만 아니라 한동훈 장관은 계속 내각에서 필요로 한 사람이다 하면 사실은 내보내기 쉽지가 않죠.
예.
그래서 대통령의 관계가 있고, 두 번째로는 출마를 하고 또 정치적 행보를 한다고 했을 때도 그것이 당에서의 역할이 또 보장이 돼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검사장 출신으로 왔다가 최연소 법무장관이 됐다가 다시 당으로 온다고 했을 때 그냥 검사 출신과 장관을 하다가 당으로 오는 건 차원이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정치판이 당에 왔을 때 자신의 룸과 그 행동의 반경이 있을지 그건 상당히 많은 부분의 정치적인 그 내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공간이 열릴지는 앞으로 몇 개월 동안 전국의 진행 상황 또 당의 상황들을 봤을 때 그 여러 가지 변수를 놓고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 신림동 사건 본래의 얘기를 해보자면 이 묻지마 범죄라고 하지만 이게 가해자와 피해자 간의 직접적인 연관성만 없을 뿐 동기와 배경은 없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가족의 해체라든지 지나친 경쟁, 승자 독식, 양극화 뭐 이런 게 누군가에게 쌓이고 쌓이면 약한 고리에서 폭발할 수 있는 만큼 이런 병폐를 치료할 수 있는 대책 마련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